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생뚱맞게 오늘의 오프닝은 결혼식장입니다. 결혼하는 거 아닙니다. 결혼은 이미 했습니다. 왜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결혼은 이미 했고요. 친구 결혼식에 온 것도 아닙니다. 뷔페 먹으러 왔습니다. 평일 점심에만 먹을 수 있는 한식 뷔페. 결혼식장에서 준비해주는 한식 뷔페는 과연 어떨까요? 오늘은 진짜 결혼식장 삼산동 에스칼라디움에서 운영하는 점심 뷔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스칼라디움은 삼산동 롯데마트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든 엘리베이터든 아무거나 타고 3층으로 올라오면 에스칼라디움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평일 점심 딱 2시간만 짧고 굵게 운영하는 뷔페입니다. 웨딩홀 입구로 진입하면 이렇게 긴 복도가 나옵니다. 쭉 직진하다가 오른쪽으로 꺾으면 결혼식 피로 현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오늘의 목적지 되겠습니다. 저는 오픈런을 하려고 11시 20분에 도착했는데 이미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11시 30분이 되니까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니까 결혼식 피로 현장답게 진짜 넓었습니다. 공간이 진짜 넓고 자리도 진짜 많다 보니까 아무리 사람이 많이 와도 웨이팅 할 일은 없겠구나 싶었습니다. 자리 없어서 모르는 사람과 합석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스시 코너, 그릴 바베큐 코너, 피자 파스타 코너는 당연히 운영을 안 하고 있었고요. 이렇게 가운데에만 음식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에스칼라디움 평일 점심 뷔페의 가격은 9,000원이었는데요. 어떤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흑미밥과 흰밥, 미역국, 간장불고기, 팔보채, 소세지 야채볶음, 떡볶이, 콩국수, 김치전, 나박김치, 부추무침, 배추김치, 가지볶음, 잡채, 치커리 깻잎, 쌈장, 샐러드, 과일 사라다, 쫄면, 스프, 토스트, 비빔밥 재료들, 수정과, 바나나, 식혜. 에이스 반찬들 위주로 한 그릇 맛있게 담아왔습니다. 메뉴는 매일 바뀌겠지만 보통 3, 4개 정도의 에이스 반찬이 준비되는 것 같았는데요. 오늘의 에이스는 간장 불고기와 팔보채, 쏘야입니다. 오늘 제 생일도 아닌데 국은 미역국이 나왔습니다. 혼신의 국자질을 하다보면 소고기도 섭섭지 않게 건져낼 수 있습니다. 약간 슴슴한 편이었지만 소고기가 들어가서 국물은 진했습니다. 간장 불고기는 명불허전 에이스 역할 제대로 했고요. 쏘야는 군대 시절이 떠오르는 맛이었습니다. 주방장님한테 바로 경례 때릴 뻔했습니다. 제가 떡볶이는 그닥 좋아하지 않는데 여기 떡볶이는 맛있었습니다. 트럭에서 파는 떡볶이, 포장마차 떡볶이보다 한 수 위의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팔보채는 솔직히 뷔페에서 내어주는 싸구려스러운 퀄리티일 줄 알고 조금만 가져왔는데 역시 기대를 안 해야 만족감도 높은 걸까요? 기대했던 것보다 맛있어서 더 가져오려다가 배불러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메뉴의 구성이나 음식 맛이 9,000원의 값어치는 하고도 남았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후식 수정과도 꿀맛이었습니다. 수정과 한잔하고 이 그릇에다가 그대로 식혜도 담아왔는데 그릇을 그대로 써서 식혜에서도 수정과 맛이 났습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이죠. 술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제가 식사를 마치고 나갈 때쯤 되니까 이 넓은 홀의 3분의 1 정도는 손님으로 찬 것 같았습니다. 또 다 먹고 밖으로 빠져나갈 때도 계속해서 손님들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롯데마트에 주차하신 분들은 영수증을 달라고 말씀하시면 주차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현금 계산에도 영수증 달라고 하면 주십니다. 주말에도 먹을 수 없고 평일도 그나마 점심에 딱 2시간만 운영하시는 게 아쉬울 정도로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았던 뷔페라고 생각했고요. 근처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삼산동 에스칼라디움 웨딩홀에서 운영하는 평일 점심 뷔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참고로 공교롭게도 다음 영상도 바로 이 근처 삼산동입니다. 마지막으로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고요. 덤으로 인스타 팔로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